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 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으며 의정부 영상미디어센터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FM U&Me에서 실버들의 정보 통통 코너를 맡고 있는 조순옥입니다. 본 방송은 의정부 지역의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주어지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혜택, 건강 상식 등을 복지관 중심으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녹양 종합사회복지관의 프로그램과 무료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오늘은 실버들의 정보통통 첫 시간으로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다양한 교육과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녹양 종합사회복지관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복지관은 의정부시 녹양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녹양종합사회복지관은 의정부시로부터 사회복지법인 사랑교육복지재단이 수탁받아 이천이십 년 시월 의정부시 흥성권역 내 첫 시작의 문을 열었습니다. 당시 우리의 삶을 무력하게 만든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어려움이 많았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주민들의 다양한 욕구를 확인했고요. 복지관은 다양한 주민들의 욕구에 빠르게 반응하고 주민 개개인이 가족, 이웃, 지역사회 안에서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며 끊임없이 협력과 소통의 길을 만들어 가고자 했습니다. 주민들이 들어올 때 설레고 나갈 때 웃음이 묻어나는 행복한 복지관이 되길 기대한답니다. 녹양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 주민들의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노인복지, 아동 청소년 복지, 장애인 복지, 가족복지, 사회복지시설 운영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 지역 주민들의 복지 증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녹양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역 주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어요. 이러한 교육과 무료 서비스들은 전문가들이 직접 참여하여 진행되며 지정된 시간에 맞춰 꾸준히 진행되어 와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녹양종합사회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활용하여 건강하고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녹양종합사회복지관은 흥성권역에 거주하시는 시민들뿐만 아니라 의정부 시민이라면 누구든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현재 처해 있는 어려움을 파악을 위해 상담 및 연령별로 영유아, 아동, 청소년, 부모, 독거 어르신 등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활동 프로그램인 나들이, 명절, 행사, 문예, 건강 스포츠, 일상생활에 필요한 기술 교육 및 훈련으로 컴퓨터, 스마트폰 사용법 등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무료로 하는 프로그램들이 있답니다. 또한 결식 우려가 있는 육십 세 이상의 저소득 어르신들 중에 경로식당 대상자로 신청하신 백이십 명의 어르신들께 무료급식 지원도 하고 있는데요. 녹양종합사회복지관 삼 층에서 식사들을 맛있게 하신답니다. 홀로 외로이 식사하지 않고 이곳에 오셔서 함께 한 끼 식사를 하시면 더 맛있는 식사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르신 대상 무료 프로그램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경기복지재단이 지원하는 이천이십삼 년 어르신 즐김터 사업, 우리 동네 청춘 공방이 있는데요. 이 사업은 지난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지역 내 어르신들의 즐김 공간을 마련하여 지원되는 사업입니다. 특이한 점은요, 도예, 플라워 아트, 서양화, 팝 아트를 희망하시는 어르신들이 복지관이 아닌 지역 거점의 학원 및 공방으로 직접 방문하여 진행되고 동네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장소가 준비되었다는 점에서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 각 프로그램은 매월 이에서 사 회까지 열 명씩의 어르신을 모집하여 프로그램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매력은요, 교육과 프로그램에 필요한 재료비까지도 모두 무료라는 점이죠. 강사님의 실력도 수준급이시라 작품들을 보면 너무도 훌륭하다고들 한답니다.
그 밖에도 녹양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더 나은 삶을 위해 함께하는 우리라는 미션을 바탕으로 지역 주민의 복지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 중에 한글 교실, 문이나 사군자지요. 시니어 컴퓨터 기초와 문서활동반 등은 올해 말까지 무료이고요. 저도 이곳에서 시니어 컴퓨터 교육을 받았는데요. 선생님께서 한 분 한 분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자세히 꼼꼼히 설명하시며 지도해 주셨어요. 프린트물이나 교재로 무료로 제공해 주시니 일상에서 인터넷과 키오스크에 설치되어 있는 환경에서는 시니어 컴퓨터 교육은 필수 코스인 듯 하죠. 요즘은 백 세 시대, 백이십 세 시대라 하는데요. 퇴직 후 또는 자녀들을 모두 출가시킨 후에 남은 긴 시간 동안 삶의 질을 높이는 방안으로 정부에서 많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죠. 실버들의 정보통통 시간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정보를 들으시고 많은 어르신들께서 새롭게 도전하셔서 제이의 인생을 여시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실버들의 정보통통에서는 의정부 녹양 종합사회복지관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녹양종합사회복지관 전화번호는 공삼일 팔이육 칠사공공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녹양종합사회복지관의 공식 웹사이트나 직접 방문하여 문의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삶을 지원하는 녹양종합사회복지관 여러분도 이용해 보세요. 궁금하신 점이나 혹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새로운 정보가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의정부FM U&Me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이 시간을 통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새롭고 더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의정부FM U&Me 실버들의 정보통통 진행자 조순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